이 시간은 자녀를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니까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세대를 거쳐 주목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있지만 저는 야베스를 특히 좋아합니다. 이 야베스는 이제 유다 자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이 자손들의 이름을 적어 내려오다가 야베스에 이르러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군계일학처럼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존귀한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야베스는 역대기 족보에서 유독 이름이 돋보이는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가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특별히 재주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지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그 인생이 변화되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가 정말 기도하는 인생이 되어서 그 인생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정으로 하루를 보내는 우리 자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가 자신의 결점이나 실패에 묻혀 낙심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호와의 만져주심으로 또 다른 자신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오늘도 즐거움과 만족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뛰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하는 중에 친구들 어울려서 지내는 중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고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여호와의 성민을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자녀를 주목하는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해서 감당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면 우리 자녀가 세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 귀한 자녀들 정말 이 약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인생의 변화가 있게 하시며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세계를 다니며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정으로 하루를 보내는 우리 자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가 자신의 결점이나 실패에 묻혀 낙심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호와의 만져주심으로 또 다른 자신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오늘도 즐거움과 만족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뛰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하는 중에 친구들 어울려서 지내는 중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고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여호와의 성민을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자녀를 주목하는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해서 감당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면 우리 자녀가 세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 귀한 자녀들 정말 이 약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인생의 변화가 있게 하시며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세계를 다니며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정으로 하루를 보내는 우리 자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가 자신의 결점이나 실패에 묻혀 낙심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호와의 만져주심으로 또 다른 자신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오늘도 즐거움과 만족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뛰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하는 중에 친구들 어울려서 지내는 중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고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여호와의 성민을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자녀를 주목하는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해서 감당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면 우리 자녀가 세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 귀한 자녀들 정말 이 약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인생의 변화가 있게 하시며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세계를 다니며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정으로 하루를 보내는 우리 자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가 자신의 결점이나 실패에 묻혀 낙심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호와의 만져주심으로 또 다른 자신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오늘도 즐거움과 만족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뛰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하는 중에 친구들 어울려서 지내는 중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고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여호와의 성민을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자녀를 주목하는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해서 감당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면 우리 자녀가 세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 귀한 자녀들 정말 이 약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인생의 변화가 있게 하시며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세계를 다니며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가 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심정으로 하루를 보내는 우리 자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가 자신의 결점이나 실패에 묻혀 낙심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호와의 만져주심으로 또 다른 자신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오늘도 즐거움과 만족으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뛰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부를 하는 중에 친구들 어울려서 지내는 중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하시고 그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여호와의 성민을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자녀를 주목하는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저희는 부족해서 감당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면 우리 자녀가 세움을 받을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 귀한 자녀들 정말 이 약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세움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인생의 변화가 있게 하시며 아버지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세계를 다니며 쓰임받는 거룩한 자녀로 축복해 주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